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, 선생님. 자, 해주시고, 자, 올려주, 손 올려주시고.
네.
그 이경수 선수는 내가 생각할 때 보통은 아니다. 미인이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
아니다. 볼게요. 미인이 아니다. 그러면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.
네.
나는 미인이 아니다. Yes or no.
미인이 아니다? 아니다.
자, 나는 남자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 <laughs>
왜냐면 편집에 써야 되거든요. 이게 손 삥 울렸을 때 그거를 편집을 해가지고 어, 전기 오는 것처럼 하려고.
이게 뭐야?
전기 왔어요?
아니. 뭐 약간 우는 소리가 나는데?
전기 왔죠?
음, 모르겠네.
아니, 선생님.
네.
어차, 어차피 편집에는 나는 미인이다 했을 때 이게 나을 거예요.
어머나? 정말요?
이게 나을 거예요. 보통은 아니다. 미인이다. 하나, 둘, 셋.
아니다. 이게 뭐야?